아, 사진 빨리 와, 빨리 와.
자,
하나, 둘, 셋. 축하합니다.
비바.
그렇지. 그거 하려 그랬는데 아마 못 내려간다 그러니까.
아니, 이게 가족이 잘했지 거가도 못 올 뻔했잖아. 안 그래요? 이게 가족이잖아.
자, 엄명자 데오도라님 모니카 저긴데 좀 한마디 해요. 한마디 해요.
어머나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저기요. 한마디 해봐요. 자.
오늘은 좋은 날 모니카 생일입니다.
아니, 여기 여름은 있어.
여기도 있다.
좋은 일 많이 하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나이 잡수더라도 늙지는 마세요.
자, 모니카 씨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짝짝짝짝. 신부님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.
자, 손여사, 예? 감사합니다. 예.
자, 노래.
노래해봐.
노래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할머니 생일을 축하합니다. 비바 할머니. 이제 불 꺼봐, 불 꺼봐 또.
껐어, 껐어.
다시 불 꺼봐. 다시. <laughs> 자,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민준이 해봐. 말해봐. 어디.
네, 양쪽에서 할머니 뽀뽀.
또 민지도 끝났어? 아이고 됐네.
아이고 또.
자,
민지야, 왜 숨어, 왜?
나도 이거 보고 싶어.
자, 우리 소피아도 한마디 해봐. 엄마 생일 축하.
생신 축하드려요.
민준이 아버지도.
고맙다. 자,
어머니 건강하시고 생신 많이 축하드립니다.
예.
네.
됐어 이제.
아니.